저기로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하필 눈이 와가지고, 그지?
맞추니 두려워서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요거는 사인줄도 많이 나왔는데 썰매 타자.
못 갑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천천히.
다음에 우리 차로는 안 되나?
어, 우리 차로는 못 들어가는. 저기 뭐 올라가면 되는데.
<laughs> 다 왔는데.
자, 오늘은 꼭 올라가 보겠습니다. 눈이 다 녹았으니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녹았으면 대박. 눈이 얼면 어떡해요?
그럼 또 못 올라가는 거지.
그쵸?
내가 낙지가 일로 왔나 보다.
와, 이게 이걸 먹으러 일로 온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 이제 아니야.
<laughs>
아빠 맞죠?
어, 어, 여기도 얼어. 올라가야지.
근데 아직도 안 녹으면 어떡하죠?
야, 지금 주변이 다 녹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빠를 저주하는 거야. 어? 네. 계속 못 가다가 이제 가보네요. 열렸나 모르고 올라가겠습니다.
예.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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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자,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근데 못 올라, 못 올라갔던 이유가 나 두 가지로 알고 있어. 우리 차는 안 들어간다?
뭔데?
기가 막히죠? 일, 일 번, 일 번 스텔스박 포인트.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저쪽을 바라보면 좀 멋있습니다. 근데 쓰레기, 와, 이런 쓰레기들이 쓰레기, 뿅망치를 왜 갖고 왔대야?
오, 뿅망치다.
근데 쓰레기까지 있어요. 쓰레기 조심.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자, 멋있죠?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아유, 도로 포장까지 했네. 깔끔하게. 음, 음. 원래 여기가 인도길이었거든요.
아, 예쁘다.
근데, 와, 멋있죠? 이쪽 옆으로 보면 멋있어. 기가 막히지, 또. 또 기가 막힌데 아니면 또 렐라가 또, 어?
아, 옆에 사진 찍어. 예.
알려주면 안 되지. 야, 옆에 차 올 수도 있어서 운전대는 조심해야 돼.
빨리 지나가야 돼.
야, 여기 멋있죠?
우와, 너무 멋있어.
와, 멋있죠?
태양이 비쳐서 예뻐요.
어, 태양이 비치니까 멋있죠?
딱 아, 아침에 왔네.
기가 막힙니다. 자,
돌아갈 때 찍으면 되겠다.
그렇죠.
우와, 저게 다 얼음이야?
그럼 다 얼었죠. 근데 살얼음이라 밟으면 다 깨져요.
그럼 한번 물다리도 두드려보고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던져봐 주세요.
던져봐 이따가. 여긴데 포인트가 여긴데, 아, 이게 도로가 나고 가드레일이 생기면서 애매해졌네 여기가.
음. 아, 애매하네.
아, 여기 애매합니다.
스텔스 하기가.
애매합니다. 길박.
음.
길박은 애매한데 이 view는 괜찮죠. 요 밑에 가능합니다. 요 밑에. 두 번째 박지 여기입니다. 여기.
아, 여기 밑에
예, 여기 밑에입니다. 여기 밑에 길박 가능. 여기다 대고 있으면은 저쪽으로 가겠지.
스텔스만 가능해.
어, 스텔스 웬만하면.
음. 어, 저기 위에 카라반 있다.
자, 위에 카라반 있어요? 그건 개인 땅이라서 그럴 거야 아마.
사유지인가 봐.
사유심. 야, 여기 또.
잠시만 내려봐도 돼요?
어, 그래요. 자, 여기 괜찮죠? 돌 한번 던져봐. 여봐, 빵꾸 조금 났잖아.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깨집니다. 에? 오케이, 말이?
Thank you.
어, 저 앞에는 화장실도 있는 것 같아.
어?
자, 세 번째. 여기, 여기 밑에 포인트. 여기 들어가서 딱 view가 딱 한 포인트 나옵니다. 저기. 근데 저기도 쓰레기가 있네.
음.
아, 진짜 쓰레기도 진짜. 여기 딱 포인트죠. 딱 포인트입니다. 딱 내려가서 저쪽 view 딱 기가 막히죠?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멋있죠? 여기 포인트. 화장실도 있고. 예, 포인트입니다. 화장실은 체크 안 했습니다. 열어보진 않았는데 아마 문이 잠겨 있을 것 같아.
어, 눈이다!
자, 이쪽으로. 아, 여기 밑에 세 번째 포인트 나쁘지 않네요. 음. 세 번째 포인트. 아, 여기 멋있네. 드라이브하기, 그냥 드라이브하기도 좋은 것 같은데? 예, 피크닉, 그쵸?
근데 어,
어, 카라반 두 개다.
어, 카라반 두 개네.
근데 얼어 있어.
피크닉 하기 딱 좋네, 여기.
음.
근데 어떻게 올라갔지?
저, 저 옆으로는 길이 있어. 자, 또 한번 가볼게요.
관리를 안 해도 그렇지.
음.
확실히 카라반이 두 개다.
그래도 이게 포장하니까 훨씬 낫다. 여기 원래 질척거리고 그랬거든.
와, 태양별. 석양이.
석양이 지는 아, 나는 내 차 같은 경우는 어, 이 옆에 이 옆에 난간바리로다가 딱 하면은 저쪽 옆에 약간 공터 있거든? 저기로 해서 사다리 내리면 딱 포인트네. 바짝 붙이면은 나는 가능하겠네. 여기 차 지나갈 수 있어서 그것도 괜찮네. 난간바리.
잠깐만. 싫어, 취소다.
요 앞에는 이제 사유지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딱 봐도 사유지죠.
와.
음.
예, 들어가면 안 돼요. 나무들이 일부러 이렇게 심어 놓은 거야.
나무 일자로 돼 있어.
어, 그리고 여기 살짝 이렇게 해놨네. 교행지역인데 여기다가는 끝에다가 딱 위치해서 저쪽 스텔스박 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도.
어, 옷이 있어, 저기에.
자, 이제 집에 갑시다.
딱 텐트만 가지고 와가지고.
자, 한 다섯 군데. 한 다섯 군데는 보이네. 다섯 군데. 야, 이거 우리 동네 근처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어? 어.
때문에 울었어.
저기
옛날에 왔었어, 우리.
음.
여기 또
여기는 그냥 뭐 남자들끼리 와서 조용히 그냥 소주 한잔 기울일 만한 그런 데 같아요. 어.
자, 이제 끄고 집에 갑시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라.
누가 인사하면
<laughs> 자, 그러면 집으로 갑니다.
고고띵.
자, 잠깐 차를 세우고 랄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끝났어요?